당신은 누구입니까? 마침내 나는 당신 앞에 서 있습니다. 당신이 성령의 인도로 광야에 나왔다면 나는 당신의 정체를 알고자 하는 내 영혼의 갈증 때문에 지금 여기에 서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 모래바람 부는 광야에서 40일이 지났는데도 너희 발걸음 소리는 여전히 모래를 갈라뜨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온기를 거스리는구나.
나는 당신을 모릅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습니다. 나는 찾는 자이고 시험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배가 몹시 고프고 지쳐 있습니다. 당신 발 아래 이 작은 돌들을 보십시오. 이 돌들이 흰 떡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 돌들은 당신이 사랑한다는 사람들의 배고픔이고 울부짖음입니다. 갈릴리 어부들의 빈 그릇, 예루살렘 거지들의 푸석한 입술, 저 화려한 성전 아래 배고파 울부짖고 병들어 죽어가는 세상의 가난한 이들을 보십시오. 당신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장 그들의 고통과 허기를 면하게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자, 어서 이 돌을 떡으로 바꿔보세요. 자, 어서요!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말씀이라고요? 허기진 창자엔 말씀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자들, 그들이 주름배를 움켜쥐고 죽어갈 때 당신의 말씀으로 그들을 먹여 살릴 수 있습니까? 나는 이제 당신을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 장대한 기둥 위로 데리고 갈 것입니다. 저길 보세요. 유대 백성들이 개미처럼 모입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지금 당장 여기서 뛰어내려 보세요. 천사들이 손으로 당신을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면 지금 내 눈앞에서 당신의 권능을 증명해 보이세요. 당신이 진짜라면 이 순간을 증명해 보이세요. 자, 어서 뛰어내려 보세요.
또 기록되어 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실망스럽습니다. 당신은 겁쟁이입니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것은 높은 곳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한 이 고통스럽고 굴욕적인 십자가의 길이 아닙니까? 자, 내 말을 다시 잘 들어보시고 당신 눈앞의 모습을 보세요. 지금 우리는 눈부신 황금 보좌가 펼쳐진 왕국에 있습니다. 로마의 화려한 궁전과 군대, 이집트의 금은 보화, 바빌론의 영광, 이 모든 것이 이 세상의 만국, 이 천하 만국의 부귀 영화가 당신의 것입니다. 다만 당신이 내게 무릎 꿇고 이 말만 외치면 됩니다. 사탄이여, 나의 주여. 당신의 입으로 말하세요. 당신의 말 한마디에 세상 모든 권세와 영광이 당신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것입니다. 그러니 크게 외치세요. 사탄이여, 나의 주여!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렇다면 당신이 선택한 길은 처절한 고통과 가시밭길 뿐입니다. 기록되어 있으되 내가 사랑하는 자들이 네 살을 찢을 것이며 내가 구원한다는 자들이 너를 죽음으로 내몰리라. 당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자들을 믿지 마십시오. 당신이 사랑하는 제자도 은 30에 당신을 팔 것이고 당신의 제자들 갈릴리 어부들은 당신을 모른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사랑한다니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유다야, 밤바람이 차갑구나. 네 손이 떨리는구나. 네가 나를 찾고 있느냐?
선생님, 선생님은 제가 무엇을 하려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나는 알고 있다. 너는 내 떡을 먹었고 너는 지금 나를 넘기려 한다.
귓가에 들리는 목소리 때문에 저는 고통스럽습니다. 그 목소리 때문에 저는 혼란스럽습니다. 선생님이 누구신지 또 선생님을 따르던 나는 누구인지 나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내가 너희 발을 씻길 때를 기억하느냐? 그때 내 눈동자가 지금과 같이 파도로 일렁이더냐.
선생님, 저는 찾고 있었습니다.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할 자, 유대인의 왕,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선생님이 저를 제자로 선택하셨을 때 저는 기꺼이 제 삶을 버리고 선생님을 따랐습니다. 선생님은 다른 제자들과 다르게 저를 대우하지 않으셨고 그들과 똑같은 고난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갈릴리를 여행하는 동안 선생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목격했고 가르침을 들었고 선생님과 함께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5,000명을 먹이시고 폭풍을 잔잔하게 하실 때에 저는 놀란 가슴을 손으로 쓸어내리며 내가 그토록 찾던 메시아를 찾았음에 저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어떤 목소리가 저를 괴롭혔습니다. 선생님은 왜 칼을 거두라고 하십니까? 왜 로마와 싸우지 않습니까? 갈릴리 호수에서 군중을 먹이셨을 때 그들이 왕으로 모시려고 했을 때가 기회였습니다. 선생님이 진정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라면 왜 아무것도 바꾸지 않으십니까? 선생님은 왜 침묵하십니까?
유다야, 유다야, 네가 본 그 군중들은 오늘은 호산나라 외치더니 내일은 십자가에 나를 못 박으라 부르짖을 것이다. 사람의 환호는 모래 위에 쓴 글씨와 같구나. 내 나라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 행하신 기적들은 다 거짓이었단 말입니까? 나병 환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도 전부 연극이었습니까? 선생님이 진짜 메시아라면 우리에게 칼 대신 빰을 돌려대라는 소리만 하십니까? 당신이 진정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라면 지금이라도 로마 군영을 불바다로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선생님, 증명해 주세요. 선생님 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메시아임을, 우리의 구원자임을 우리로 하여금 보고 믿게 해주세요. 제발 선생님, 당신의 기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세요. 나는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선생님은 누구입니까?
기드론 골짜기 동산 건너편 동산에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너희는 진정 누구를 찾느냐? 내가 그 사람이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